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in this video we will memorize Korean words by word chain game. 오케이. Okay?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개인, 인사, 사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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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모자 자주 고모 모자 자주 고모 모자 자주 고모 모자 자주 오케이 okay. 감기 cold flu 기간 period term 간식 snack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감기, 기간, 간식. 개인 인사 사회 개인 인디비주얼 인사 그리팅 사회 소사이어티 개인 인사 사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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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모자 자주. 고모 and father sister 모자 h e a d cap 자주 often frequently 고모 모자 자주. 고모 모자 자주. 고모 모자 자주. 고모 모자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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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et's take a simple test cold flu 감기 감기 period o t m e 기간 기간 snack 간식 간식 individual 개인 개인 greeting 인사 인사 society 사회 사회 and father sister 고모 고모 hat cap 모자 모자 often frequently, 자주, 자주. Okay, let's check the pronunciation. 감기, 감기. 기간, 기간. 간식, 간식. 개인, 개인. 인사, 인사. 사회, 사회. 고모, 고모, 모자, 모자, 자주, 자주, 콜드플루 감기, 감기, 피오리텀 기간, 기간, 스낵 간식, 간식, 인디비주얼 개인, 개인, 그리링 인사, 인사, 소사이어리 사회, 사회, and father, sister, 고모, 고모, head cap, 모자, 모자, often, frequently, 자주, 자주, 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자 화이팅.